자, 소방공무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오입니다. 자, 윌비스에서 소방관계법규와 소방학개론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관계법규 공채에 대한 총평을 한번 내려보고요. 어, 어떤 문제가 나왔었는지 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법규 문제 특징이 일단은 뭐냐면 쉬웠다. 그러니까 막 쉬운 건 아니지만 작년과 비교했을 때 정말 쉬웠다라고 저는 전체적인 총평을 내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중하 정도? 어, 중하 정도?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항상 요거 다섯 문제씩 나오는 건 아시죠? 난이도가 이제 중하 정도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기본법 문제에 가보면 딱 하나 어려웠던 게 이제 과태료 문제가 나왔는데 이게 나왔습니다. 위반 횟수에 따른 과태료 처분. 한 번 위반하면 얼마, 두 번 위반하면 얼마. 그죠? 요것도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좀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소민터는, 소방기술 민원센터는 제가 무조건 나온다라고 틀림없이 마지막 자료나 이런 데서도 다 강조를 했었던 거니까 충분히 많이 풀어봤어요. 모의고사 때 제가 여러 형태의 문제 소민터로 만들어서 풀어드렸거든요. 전용구역 문제 제가 예상했던 거고요. 이것도 시설법이 이번에 쉬웠어요. 요 입법이. 근데 시설법이 생각보다 되게 문제도 심플하고 어렵지 않게 나왔습니다. 특히 별표 오 있죠. 시행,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 있잖아. 별표 오. 옥내 소화전은 연면적 어디에 설치하고 바닥 면적 어디에 설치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 그게 되게 쉽게 나왔어요. 다행인 거죠. 다행인 거죠. 우리가 항상 보는 데서 나왔어. 항상 보는 데서 나왔어요. 그죠? 공사업법? 공사업법 문제도 크게 여러분들 문제가 제가 봤을 때 어려운 건 없었지만 십오 번 문제가 약간 그 대통령령인데 이제 이게 행안부령 이런 식으로 바꿔놓는 문제 있잖아요. 그 문제가 조금 나오면서 공사업법 문제는 그거 빼고는 괜찮지 않았을까? 그죠? 어, 평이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위험물법은 정말 쉽게 나왔습니다. 이건 포인트에서 벗어나는 문제 하나도 없었어요. 항상 풀었던 문제고 제가 이거 중요합니다라고 했던 거에서 다 나왔어요, 여러분들. 위험물법은. 이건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위험물법.
그러니까 포인트에서 벗어나는 문제가 단 한 문제도 없었어요, 여러분들. 어? 그 포인트에서 벗어난다라고 했던 건 수업 시간에 제가 강조했던 거, 마지막 시간에 정리해드렸던 프린트. 근데 요거. 이게 약간 내 생각하고 약간 이제 어긋났던 건데 제가 얘기했죠. 모든 벌칙이나 과태료를 외울 수 없다. 특히 위반 횟수 이런 거 나오면 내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과감하게 틀려라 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거 외우느니 기본적인 거 한두 문제 더 맞추는 게 좋다. 무슨 오해하지 마시라고 제가 틀림없이 말씀드렸어요. 과감하게 버리라는 건 뭐냐면 나올 가능성도 적고 적고 그거 외우느니 많이 나오는 거 위주로 정리하는 게 더 좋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포인트인데 요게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법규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백 점 맞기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범위가 워낙 넓다 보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되게 쉽게 강의하려면 여러분들 일 조부터 육십 조까지 내가 그냥 읽어주면 돼. 읽어주고 어, 이거 이거 보세요. 어, 이거 이거 나올 겁니다. 어, 뭐 나올 겁니다도 아니야. 그냥 읽어. 그냥 책을 앞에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제가 틀림없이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부분만 여러분들이 잘 외워두셔도 충분히 점수를 받으실 수가 있다. 당연히 그 외의 포인트가 있을 수 있지만 그 포인트는 어쩔 수 없는 경우가 되게 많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보시고, 저는 그래서 이번 시험은 요 정도는 맞춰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는 구십 점 이상도 저는 맞을 수 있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 생각은 당연히 제 발행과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는 여러분들과의 차이는 좀 있겠죠. 왜냐하면 긴장감이나 이런 게 들어가다 보니까. 그죠? 그래서 학개론에 비해 법규는 어렵지 않았다라고 저는 평을 내리고 싶습니다. 에, 그래서 요 정도 난이도면 내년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 내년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그러면 스무 문제가 어떤 게 나왔었는지 저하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한번 보시죠. 어, 소방기본법 시행령상 화재경계지구의 관리에 대한 설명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화재경계지구 당연히 시도지사가 지정한다라는 것도 알아야 되지만 거기 들어가 보면 본서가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아요. 그죠? 근데 그 본서가 뭘 하는지. 먼저 뭘 할 수 있습니까? 특별조사 할 수 있죠? 특별조사 연 몇 회? 일 회 이상. 그지? 자, 훈련교육도 연 몇 회 이상? 일 회 이상. 그리고 훈련교육을 며칠 전까지 통보합니까? 십 일 전까지 통보한다라고 되어 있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일 회, 일 회, 십 일 이렇게 들어간다. 일 회, 일 회, 십 일 이런 문제 많이 풀어봤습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고요. 자, 소민터입니다. 이걸 틀리면 내 입장에서는 아쉬운 거예요. 여러분들 내 수업을 듣거나 또는 내가 마지막에 정리해드렸던 어, 자료나 이런 것들 받아보신 분들은. 무슨 말이냐면 소방청장 및 본부장은 각 소방서의 소방기술민원센터를 설치 운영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청장과 본부장이 설치하는데 왜 이걸 서에 설치해요, 여러분들? 본인 홈그라운드에 설치해야지. 청이나 어디? 본부에 설치해야지.
맞습니까? 예전에 이런 식으로 바꿔서 냈거든요. 제가 청이나 본부입니다. 이거 틀렸습니다. 일 번이 벌써 틀린 거고요. 야, 또 이거 위험물에 대해서 들어가 있다고 해서 또 이거 날리지 말고 여러분들 위험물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업무도 꼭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 맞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이제 몇 번이에요? 일 번이에요. 이걸 꼭 보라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소민터가 요즘 강조가 되고 있다니까 계속 현장에서. 현장이라는 건 소방공무원 현직들 여러분들 일하고 있는 데서 소민터에 대한 홍보라던가 또는 소민터에 대한 홈페이지도 따로 있어요. 소방기술 민원센터라는 홈페이지 따로 있다고 여러분들. 어, 그래서 제가 꼭 보셔라. 어? 예상 문제로 뽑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시간에 여러분들 했던 자료를 제 카페에 다 올려놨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내가 어떤 것들 포인트로 집었는지. 자, 문제 삼 번 한번 볼게요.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입니다. 전용구역. 전용구역도 나오, 나온다라고 제가 마지막에 별표 쳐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갔을 때 제가 요 과태료는 꼭 외우라고 했죠. 어? 이 의심되면 어떻게 해라? 대보면 된다. 그럼 과태료 얼마 나오는지. 맞잖아, 여러분들. 이 이백만 원이 아니고 얼마야? 백만 원이잖아요. 대보라니까, 여러분들. 대보세요, 한번. 어, 대보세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날아올 겁니다. 어. 진짜 대지 말고 여러분들. 어. 자, 일삼사, 일삼사. 여러 번 여러분들 출제가 됐었습니다. 이건 보기로도 여러 번 예전에도 출제가 됐었던 문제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나머지 뭐 다 맞는 얘기고요. 자, 사 번. 소방용수시설과 지금 뭐에 대한 거예요? 비상소화장치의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거. 이게 시험 문제, 모의고사 같은 데서 제가 이걸 냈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학생들이 소방용수시설을 포인트로 가져가니까 아니 그러지 말고 비상소화장치 한 번만 봐라. 그래서 비상소화장치에 대한 문제를 제가 되게 많이 냈어요. 그래서 형식 승인에 대한 거, 성능 인증에 대한 거 이런 것들 다 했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뭐 형식 승인으로 바꾸고 막 이런 문제도 있었어요. 소화전은 요거 안 받아도 되는데 얘가 소화전은 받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냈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요거는 맞는 거고 일 번에 가보면 세부사항은 청장이 정합니다. 근데 여기 봐봐요. 요 표지 있죠? 표지. 소방용수 표지가 뭐예요? 소방용수 표지. 예, 해가지고 소화전. 맞습니까? 안쪽 문자 또는 바깥쪽 문자. 색깔 다 있었잖아. 백황. 맞아요? 그리고 청. 어. 그러니까 우리가 왔을 때 백황청무. 우리가 왔을 때 백황청무가 아니고, 근데 미안해요.
아까 학개론 강의를 찍다 보니까 어, 이렇게 됐었죠. 그죠? 흰노불파. 그래서 안쪽 문자, 바깥쪽 문자, 안쪽 바탕, 바깥쪽 바탕. 맞아요? 어, 요거 누가 세운다 그랬어요? 시도지사가 세우는 거지. 이걸 왜 청장이 세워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소방용수 시설을 누가 설치해요? 누가 유지관리합니까? 시도지사가 유지관리하잖아요. 그죠? 이건 정답이 몇 번이다? 이 번이다. 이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제 수업 들으셨던 분들은. 어? 이거 내가 두 번인가 냈어요. 요거. 됐죠? 이 번이에요. 이 번. 여러분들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는. 어. 오 번. 이 문제가 아마 조금 봤을 때, 야, 이게 뭐야? 라고 아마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갔을 때 특수가염물의 저장 및 취급 기준을 위반한 경우 이게 과태료 백만 원짜리거든요. 근데 이 횟수에 대한 건 여러분들 못 외운다라고 제가 틀림없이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이걸 다 외우려면 하루 종일 걸려요. 왜냐하면 기본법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죠? 유지관리법도 있고 공사업법도 있고 위험물법도 있거든요. 그죠? 근데 특수가염물의 저장 및 취급을 위반한 자, 이게 과태료 기준에 가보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거든요. 맥시멈. 그래서 여기 끝에 무조건 백이 와야 돼. 어, 뭐 이거 백만 원짜리라는 것만 알았으면 조금 이제 센스 있으신 분들은 야, 법에서 백만 원 이하인데 백이 넘어갈 리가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찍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제 생각이고, 그죠? 네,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다. 이런 문제는. 포인트가 약간 빗나간 거죠. 요거는. 여섯 번째. 이 문제는 안 틀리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소화활동 설비에 대한 종류만 잘 알면 되는 문제잖아요. 제연, 연송, 비콘, 연살, 무통, 연방, 연송. 맞습니까? 비조는? 이게 뭐야? 여러분들 비조. 비상조명 등이 무슨 설비예요? 피난구조 설비잖아요. 맞습니까? 피난구조 설비잖아요. 피난구조 설비. 피난구조 설비. 어렵지 않죠? 칠 번. 성능 이주 설계를 해야 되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범위로 옳지 않은 것은 연면적 삼만 공항, 철도 공항 맞습니까? 그리고 연면적 이십만 있었죠. 연면적 이십만. 열 개 들어가 있었고 요거 요번에 바뀐 건데 바로 나왔어요. 그죠? 오십 층에 이백 미터 아파트 등 지하층 제외, 지하층 포함 삼십 층 백 미터 아니죠. 몇 미터예요? 한 층당 사 미터씩이라 그랬잖아. 백이십 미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사 번이죠. 됐습니까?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사 번으로 바로 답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자, 다음 팔 번. 방염 성능 기준으로 옳지 않은 거. 야, 이거는 잔염시간, 잔진시간, 탄화된 면적, 탄화된 길이 이것만 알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가보니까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접촉 개수 삼 회 이상, 오케이. 탄화 면적 오십 센티미터 제곱 이내, 오케이. 탄화 길이 이십 센티미터 이내, 오케이. 발연량을 측정했대. 연기가 나오는 연기 발생량을 측정했더니 오백 이하가 아니고 이게 몇 이하예요? 사백 이하죠. 가장 기본적인 문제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죠? 어, 요거 이십 초, 삼십 초, 오케이. 넘어가고요. 어, 넘어가고. 자, 그리고 나서 구 번. 화재 예방법에서 같은 법 시행령, 시행규칙상 소방특별조사. 특별조사 범위가 진짜 넓거든요. 이 챕터가 양이 진짜 많아요. 맞습니까? 근데 어렵지 않게 나왔죠. 왜? 여러분들 구두라는 말이 있어요? 구두라는 말이 어딨어? 여러분들 무조건 서면 통지지. 맞습니까? 구두라는 말이 어딨어요? 법에 가보세요. 구두라는 말이 어딨어? 맞죠? 어, 그러니까 요게 이제 일 번이라는 거지. 일 번이라는 거죠. 맞나요? 그리고 일단 여기 가보면 뭐 서장 등이라고 나왔는데 원래 이거 법에는 청본서라고 나와 있습니다. 청장, 본부장, 서장. 일단 서장 등이라고 나와 있고요. 어, 서장 등이라고 표현을 했네요. 그리고 여기는 며칠이래? 칠 일 전 서면 알려야 된다. 그죠? 긴급히 조사를 할 사유가 생기면 원래는 연기를 승인할, 이게 연기 신청이라는 걸 우리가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며칠? 삼 일. 맞습니까? 근데 내가 연기 신청 승인을 받은 뒤더라도 어 이거 왠지 연기 신청을 받았는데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 여기가 진짜 위험한 거야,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나가야지. 연기 신청 받은 거하고 관계없이. 맞습니까? 이런 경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삼 일 전에 연기 신청서 서류 첨부하여 소방서장 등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일 번이 틀렸다라는 거죠. 됐나요? 네, 이런 것들 같이 여러분들이 정리를 조금 해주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구두라는 말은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십 번 문제 볼까요? 자, 이게 별표 오 문제죠. 수용인원 등을 고려하여 갖춰야 할 소방시설의 기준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옳은 거예요. 일 번, 지하가중 터널로서 오백 미터인 터널에는 내가 터널 기준은 꼭 외우라 그랬죠? 옥내 소화전 몇 메타 이상일 때 설치해요? 천 미터 이상일 때 우리가 설치를 하죠. 터널 길이. 이 번, 아파트 등 삼십 층 이상의 오피스텔 모든 층 주방용 자동 소화장치. 그죠? 주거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 물류터미널을 제외한 창고예요. 그죠? 물류터미널이 들어가면 우리가 판운창이라고 해가지고 수용인원 오백 명의 바닥면적 오천 들어간다 그랬는데 지금 그냥 창고시설이네. 물류 제외한 거. 그럼 바닥면적 뭐만 들어간다? 오천만 들어간다. 오천 이상일 때 모든 층에 에스피 설치한다 그랬죠. 제가 에스피는 꼭 보라고 틀림없이 이번에 말씀을 드렸어요. 별표 친 거에.
자, 간이 에스피. 요거는 연면적 관계없이 조산원이나 산후조리원은 설치를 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 갔을 때 우리가 요거를 하나 잘 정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육백이어야 돼, 육백. 아. 몇이라고 여러분들? 육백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틀린 게 여러분들 몇 번이냐면 이 번이다. 틀린 게 몇 번이다? 이 번이다 라는 거 잘 정리해 주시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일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업법상 등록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은 피성년 후견인 나왔고요. 그죠? 자, 이거 삼 년이 지나, 제가 몇 년을 포인트로 봐라? 그렇죠. 이 년을 포인트로 봐야죠. 이 년을 포인트로 봐야죠. 정답 몇 번? 이 번이죠. 집행유예. 면제된 날로부터 일 년이 지난 사람. 그죠? 요거는 이 년이 안 지났으니까, 삼 년이 지났으니까 요거는 가능하다라는 거. 자, 십이 번. 소방시설 공사업법 시행령 감리원 배치 기준의 배치기간에 따른 복합건축물인 특정 소방대상물 공사 현장에 공사 책임 감리원으로 옳은 거. 이 문제도 조금 헷갈렸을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원래 보통은 그냥 기준을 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건물을 줬어. 그럼 이거 지하층 포함한 층수가 몇 층 이상인 거예요? 사십 층 이상인 거죠. 그러면 얘는 뭐야, 여러분들? 무조건 특급 감리원 중에 기술사죠. 그죠? 맞습니까? 연면적이 이십만 제곱 이상이거나 지하층을 포함한 층수가 사십 층 이상이면 우린 무조건 뭘로 간다? 특급으로 간다. 특급. 근데 원래 특급인데 감리원은 그 위에 신의 영역이 있다 그랬죠. 기술사만 할 수 있는 게. 그죠? 기술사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자, 다음 십삼 번. 착공신고 대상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거든요. 자, 위험물 제조소에 설치하는 건 우리 소방에서 착공신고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도 조금 찾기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포인트를 뒤쪽으로 보통 두고 가기 때문에. 어, 위험물 제조소는 우리가 소방 쪽에서 착공신고를 하지 않는다. 그래서 법에 가보면 위험물 제조소 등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착공신고 대상에서 어, 그런 것들 나와 있는 거 한번 보시고 십사 번. 아, 이건 자랑이 아니고 똑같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내가 예전에 풀었던 문제에서 마무리 파이널에서 그때도 내가 이거 바꿔놨거든요. 하도급하는 자는 뭐 한다? 발주자는 맞는데 도급한 자, 하도급한 자는 제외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수급인으로서 도급받은 공사를 하도급하는 자는 제외한다. 똑같이 나왔어요. 여러분 삼 번입니다. 공사업, 설계업, 감리업 제대로 다 들어가 있죠. 이거 용어의 정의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 아닙니까? 네. 자, 십오 번. 지위승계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조금 어려운 게 뭐냐면, 그러니까 난 이런 문제가 어려운 문제라는 게 행안부령과 대통령령을 다 외우면 좋은데 그게 생각보다 그렇게 외울 수가 없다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공사업법에 가보면 이렇게 업종별로 자본금, 기술인력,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뭐를 등록해야 된다? 시설업을 꼭 등록을 해야 된다. 근데 그 등록 기준이 어디에 들어가 있습니까? 행안부령이 아니고 어디 들어가 있어요? 대통령령에 들어가 있죠. 어디에 들어가 있다고 여러분들? 대통령령에 들어가 있죠. 대통령령. 그래서 우리가 시행령에 가보면 아, 설계업 기준, 감리업 기준, 그죠? 또는 이제 공사업 기준, 내가 전문업을 내려면 이런 게 있어야 되고 일반업을 내려면 이런 게 있어야 되고, 그죠? 어. 자, 지위 승계할 때 삼십 일 이내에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시도지사에게 신고를 한다. 폐업할 때는 말소하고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공고를 해야 되고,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에 따라 인수한 자가 지위, 지위 승계는 무조건 삼십 일이에요. 하셨죠? 지위 승계는. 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폐업신고 제외하고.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다? 이거는 일 번이다. 행안부령이 아니고 뭐다? 대통령령이다. 자, 그리고 십육 번. 이건 뭐야, 여러분들? 예방규정이죠. 예방규정은 뭐 요번에 제가 이것도 포인트로 잘 따드렸죠. 그죠? 마지막에 별표친 프린트에 가보면 예방규정도 제가 예상을 했습니다. 왜냐면 지난번에 정기 점검이 나왔기 때문에 예방규정을 제가 포인트로 따서 여러분들한테 별표 쳐서 프린트 나눠드렸었고, 자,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그럼 제조소, 옥내 저장소, 옥외 저장소, 옥외 탱크 저장소 갔을 때 제조소는 십 배, 옥내 저장소는 백 배, 옥외 저장소는 백오십 배, 옥외 탱크 저장소는 이백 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답이 몇 번이에요, 여러분들? 삼 번으로 이건 바로 가져가셔야죠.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 이런 문제는. 어, 그냥 여러분들 예방규정에 대한 제조소 등이잖아요. 그죠? 십칠 번 자체 소방대. 자, 이거는 제가 요번에 포인트를 뭐로 보라고 했냐면 사류의 오십만 배가 틀림없이 나올 수 있다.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사류의 오십만 배 보시고 두 대의 십 인 같이 보고 가셔라 라고 했는데 나왔죠. 사류의 오십만 배인데 이게 오 개 탱크 저장소잖아요. 옥내 탱크 저장소 없죠. 지정수량 삼천 배의 사류 위험물 제조소 일반 취급소 들어가 있고요. 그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위험물법이 이번에 문제가 되게 쉬웠어요. 이거 기본적인 거죠. 이거 제가 몇 번 얘기했던 거지. 열여덟 번에 가보면 별표 일에서 규정한 너무 쉬운 문제잖아. 순도, 유황, 순도 육십 퍼센트 맞잖아요. 고형알코올 일 기압 섭씨 사십 도 미만인 고체, 인화성 고체. 몇 번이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철분, 철의 분말로서 오십삼 마이크로미터의 표준체를 통과하는 것이 오십 중량 퍼센트 미만인 건 어떻게 한다? 제외한다. 그죠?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보면 이런 문제들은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너무 많아요, 이런 문제는. 가연성 고체에 대한 정의 나와 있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고체로서 발화의 위험성, 인화의 위험성을 판단하기 위해 고시로 정하는 시험에서 고시로 정하는 성질과 나타내는 것을 얘기한다. 자, 십구 번입니다. 표지 및 게시판 기준이죠. 자, 일단은 공통기준 영 점 삼에 영 점 육 직사각형 나왔고요. 사류 위험물 적색 바탕에 백색 문자 화기엄금, 그죠? 사류 위험물에 있어서 화기엄금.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은 물과 닿으면 안 된다. 물기 엄금 청색 바탕에 백색 문자다. 인화성 고체 적색 바탕에 백색 문자 맞는데 엄금이 아니고, 아, 주의가 아니고 뭐가 들어가야 된다? 이것도 엄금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인화성 고체 이 류에 가보면 화기 엄금 들어가는 거 인화성 고체 제가 포인트로 잘 보시라고 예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십 번 문제 오 개 탱크 저장소 제가 요번에 저는 방유제를 예상했습니다. 요번에. 아, 근데 방유제가 아니고 그냥 일반 설치 기준이 나왔어요. 근데 일 번에 가보면 이것만 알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유공지 벌써 틀렸잖아. 오백 이하면 몇이에요, 이거? 삼 미터 이상이죠. 맞습니까? 어, 이런 것들은 기출문제나 이런 데서 다 다뤘던 문제 지문들입니다. 그러니까 일 번이 벌써 요거는 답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법규 문제는 괜찮았습니다. 이번에 난이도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요. 본인들이 기출만 잘 풀었으면 제가 봤을 때 충분히 풀 수 있지 않았을까. 충분히 좋은 시험 어, 됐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시험장 분위기라던가 이런 것들 고려해서 했을 때 이번 시험은 팔십 점에서 저는 구십 점 정도 맞춰주면 충분히 여유 있는 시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법규는 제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좀 총평을 마칠게요. 여러분들 문제풀이 및 총평을 좀 마칠게요. 어차피 지나간 시험은 제가 항상 지나간 시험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라 여러분들 너무 막, 어? 뭐 지나갔, 뭐 지나간 게 안 잊혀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지나간 건 지나간 겁니다. 뭐 어떻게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사월 구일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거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정말 시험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법규도, 어, 시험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 내년 시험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확실한 건 없습니다. 항상 얘기할 때 어, 확실한 건 없어요. 내년에 뭐 사람을 적게 뽑는다? 확실한 거 없습니다. 난이도가 더 올라갈 거다? 확실한 거 없습니다. 까봐야 알아요. 아시죠? 어, 그래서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부터 여러분들 차근차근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학개론이든 법규든 제가 두 과목을 다 하니까, 아, 두 과목을 다 하니까. 그래서 공채 이제 해설을 제가 이렇게 법규와 학개론을 가지고 여러분들 두 과목을 좀 해드렸습니다. 아마 올라갈 때는 따로 올라갈 거예요. 어, 따로 올라가겠지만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조금 참고를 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내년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어, 정말 착실하고 확실하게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되는 시험이 될 것 같습니다. 소방직이 이제 더 이상 쉬운 시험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그래서 확실하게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소방직은 포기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합격합니다. 당연히 이번 시험이 너무 어려워서, 학개론이 너무 어려워서, 멘탈이 나가서 어? 너무 어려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일 거예요. 시험은 이미 지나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화이팅 합시다. 아셨죠? 예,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 제가 학개론에 이어서 법규도 해설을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법규를 좀 해설을 마무리를 좀 해보고요. 어, 그렇게 해서 네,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학개론이나 법규에 대한 요 전체적인 요 프린트 있죠. 요 프린트는 윌비스 홈페이지에도 제가 올려드릴 거고요. 아니면 저 카페 있거든요. 네이버 카페 들어오셔서 다운 받으셔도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종호쌤이라고 치면 네이버에 바로 나오니까 어, 오셔서 다른 자료들이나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요. 어, 소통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거기 오면 제가 소통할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해서 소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올해도 여러분들 시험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